새벽 5시 55 미영의 눈이 떠졌습니다. 그랜드 파크 호텔 청소부로 10년째, 오늘은 윌슨 그룹 회장이 오는 특별한 날이었죠. 또 월요일이구나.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눈가 주름과 희끗한 새치가 55의 나이를 말해주었어요. 한때 다른 꿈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저 평범한 청소부일 뿐이었습니다. 김태현 팀장의 차가운 시선이 미영의 낡은 유니폼을 훑어보았습니다.
오늘은 실수가 용납되지 않아요. 내 경력이 걸린 행사라고요.
17층 VIP 스위트룸 담당이라는 말에 미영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문득 30년 전 파리의 기억이 스쳐 지나갔어요. 달콤한 초콜릿 향기와 반죽을 치던 손길이 떠올랐습니다. 오후 3시 주방에서 요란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태연의 목소리가 절규처럼 울렸습니다. 박준호 파티시에가 맹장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다는 소식이었어요. 윌슨 회장이 주최한 특별 파티의 디저트를 선보이는 시간이 완전히 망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회장님이 도착하셨습니다. 미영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그때 가슴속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어요. 파리에서의 기억들이 손끝을 저릿저릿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쏠렸습니다. 태연은 코웃음을 쳤어요.
청소부가 무슨 도움을 준다는 거죠?
파리에서 3년간 파티시에로 일했습니다. 메종드 쇼콜라에서요. 앞치마를 두르는 순간 미영이 달라졌습니다. 등이 곧게 펴지고 눈빛이 또렷해졌어요. 30년 만에 깨어난 전문가의 손놀림이 주방을 압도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 태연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완성된 초콜릿 무스 케이크는 마치 보석 같았어요. 연회장 중앙 마이클 윌슨이 일어났습니다.
이 맛은 제가 12살 때 처음 배웠던 그 맛입니다. 미영 누나.
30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녹색 가죽 레시피 노트를 꺼냈어요.
이 노트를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었거든요.
마이클이 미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제 인생의 은인이자 진정한 초콜릿 마스터 박미영 씨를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윌슨 호텔 그룹의 수석 파티시에 자리를 제안합니다. 파리 지점에서요.
6개월 후 파리 에펠탑이 보이는 아파트에서 미영은 새로운 레시피를 적었습니다. 인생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달콤한 기적을 선물할 준비를 하고 있다. 진정한 미영의 인생이 이제 시작된 것이었습니다.